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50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222번째 이야기. 중대장 이 취임식. 김철곤 중대장과의 1년 2. 내가 김철곤 중대장과 함께 보낸 1년은 이등병과 일병 시절로 오롯이 쫄병 시절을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교육사단인 노도부대에서의 쫄병 시절은 군인으로서 모든 것을 배우고 익혀야 하는 가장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만난 김철곤 중대장은 내가 모든 것을 이기고 완숙한 군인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일병으로 진급하던 1981년 6월 1일 중대 내 진급자 10여 명이 중대장에게 진급신고를 하러 중대장실로 올라갔습니다. 중대장께 진급신고를 마치자 김철곤 중대장은 서랍에서 부스럭거리며 무언가를 꺼내는데 보니까 국산양주 한 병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작은 잔에 한 잔씩 따라주면서 마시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머뭇거리자 중대장이 한마디 했습니다.
이건 중대장이 주는 진급주야. 한 잔씩 마셔. 그리고 군대 생활 잘해라.
진급주를 마시고 소대에 돌아와 이야기했더니 모두들 우리 부대가 생긴 이래로 중대장이 사병에게 진급주 주기는 처음일 것이라고 부러워했습니다. 김철곤 대위가 중대장 재임 중 가장 힘든 순간은 아마도 육본교육사열 행군 때였을 것입니다. 그 당시 중대장 역시 우리와 똑같이 군장을 메고 절룩이며 걸으면서도 우리들을 독려하며 낙오 없이 임무를 완수하도록 지휘했습니다.
힘들지. 중대장도 힘들다. 그러나 이 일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다. 내가 해야 하고 내가 가야 하는 길이다. 내가 한 걸음 나아가면 내가 가야 할 길이 한 걸음 짧아진다. 끝은 반드시 온다. 힘을 내라. 용기를 가져라.
이런 중대장을 보면서 우리는 지휘관으로서의 중대장이 아니라 생사를 함께하는 전우로서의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런 중대장이었지만 엄하고 추상 같을 때는 서릿발 같이 단호했습니다. 준비태세 훈련으로 9.15 고지를 넘어 인제로 갈 때 산악행군에서 낙오한 장아무개 상병을 기다리다가 그가 오자 중대장은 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이라면 중대장은 낙오병을 기다리지 않는다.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전체 중대원을 희생시킬 수는 없기 때문이다. 너는 오늘 전사한 것이다.
그러면서도 장상병을 9.15고지 경비소대에 맡기면서 그를 잘 보살펴 주도록 챙겨주는 모습 속에서 아버지 같은 따스한 마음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육격훈련 때에는 낮에 힘들었을 우리들을 배려하여 야간 교육을 거의 안 하고 일찍 텐트로 돌아가서 쉬게 하였고, 야전훈련에서 모든 상황을 분대장을 통해 전달하므로 모든 중대원들이 작전의 개념을 알고 훈련에 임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독도법에 능해서 훈련이나 작전 등에서 헤매거나 우왕좌왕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당시 김철곤 중대장의 나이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그가 월남전에 참전한 경력 등으로 볼 때 30대 초중반쯤 되었을 것입니다. 보통 사관학교 출신들이 20대 후반에 중대장이 되는 것에 비하면 좀 늦은 나이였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그는 부대 앞 구암리에 집을 얻어 셋방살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가 부임해 왔을 때 이미 결혼한 상태였고 자녀는 알 수 없으나 사모님은 자그마한 체구에 아직 아가씨 티가 남아있는 분이었습니다. 사모님은 가끔 훈련 등으로 중대장이 퇴근하지 못하면 간식 등을 해가지고 부대로 들어오셨는데 한 번은 우리가 야전훈련을 마치고 돌아오니 전 중대원들에게 나눠줄 부침을 만들어 가지고 오셔서 모두들 한쪽씩 나눠 먹을 수 있었습니다. 김철곤 중대장이 마지막으로 우리들을 배려한 것이 얼마 전에 소개한 혹한기 동계훈련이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지난 혹한기 동계훈련은 매일 야간 교육이 들어있었는데 그때마다 중대장은 융통성을 발휘하여 야간 교육 시간을 단축하거나 다른 교육으로 대체하여 우리를 힘들지 않게 배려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깊이 생각지 않고 그러려니 했었는데 그의 이임 소식을 듣고서 중대장이 우리에게 베푼 마지막 선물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철곤 대위가 우리 32연대 11중대장으로 근무한 1년은 그야말로 다사다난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부임하자마자 스키훈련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논란이 있었고 스키훈련이 무산된 이후 혹한기 동계훈련을 필두로 준비태세 비상훈련, 육격훈련, 육본 교육사열 행군, 중대 ATT, 그리고 국군이날 행사 참가, 대대훈련과 대대 ATT, 11사단 교육사열 대항군훈련, 혹한기 동계훈련 등 굵직한 훈련과 각종 측정 등으로 눈코 뜰 새 없는 시간을 보낸 것입니다.
군대라는 통제되고 삼엄한 조직 속에서 그리고 내가 군인으로서 가장 힘든 쫄병 시절에 만났던 김철곤 중대장. 중대 회식 시간에 별이 빛나는 밤에를 멋지게 부르고 대항군 훈련 중에 홍천 산골짜기에서 옛 시인의 노래를 가르쳐 주었던 김철곤 중대장. 그런 중대장을 내가 쫄병 시절에 만났던 것이 어쩌면 행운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를 통해 나는 많은 걸 배우고 느꼈으며 그 과정을 통해 군인다운 군인으로서 완성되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에 대한 추억은 오늘까지 잊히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겠지요. 김철곤 중대장님 뵙고 싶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